여러분, 오늘 수영 접수하는 날인데 지금 네 시 반이거든요. 그 접수 한 시간 반 전인데 사실 저는 이 지금 하면 괜찮을 것 같았는데 어떤 사람은 막 안전빵은 두 시간이다 이래가지고 좀 불안해요. 빨리 가야지. 에어팟 입고 지갑 입고 발실이 올라나? 아니, 다행히 많이는 안 춥네요. 이렇게만 가도 되겠다.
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어두워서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차도 없고 사람도 없는데? 내가 일 등이라 나나? 건물이 문이 어디 있는지가 안 보여요. 여러분, 접수했습니다. 뭔 놈의 사람이 이렇게 많지? 진짜 아침부터 차 좀 봐요. 와. 여러분, 해가 밝았어요. 앞에서 <laughs> 줄 서서 기다려가지고 나 왜 기침 또 하려고 그러네. 빨리 집에 가서 좀 쉬다가 지금 여섯 시 십일 분이거든요. 좀 더 자던지 쉬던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등어랑 무로 고등어 무조림하고 밥 먹고 나가려고요. 양념, 양념은 그냥 네이버에서 아무 레시피나 참고를 했고요. 없는 거는 저는 과감하게 패스를 하고 있는 것만 넣었습니다. 양념! 또 생선에도 양념을 좀 바르고 끓이다 보니까 무에서 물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졸이면 될 것 같고 냉동 대파까지 넣고 이제 문 닫겠습니다. 무가 익으려면 아주 한참이 걸릴 거예요. 무도 잘 익고 다 올려서 머리 말리고 준비하는 동안 계속 졸였더니 국물이 사라졌어요. 고데기도 해야 되는데 밥부터 먹고 무 잘 익었겠쥬? 안 익었으면 <laughs> 안 될 시간이다. 응? 제가 잊어버리고 양파를 안 넣었어요. 양파랑 무를 아래 깔아야지 이 생각을 하고 있다가 완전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제서야 넣기가 좀 늦어서 음, 약간 수영하면 살이 빠지기도 하는데 수영하고 너무 배고프니까 안 빠진다더라고요. 근데 그게 왠지 나을 것 같단 말이야. 나 살 빼고 싶은데 뱃살. 고등어 묵은지에 쪄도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아, 네, 네. 안 돼, 안 돼. 여러분 옷 갈아입었어요. 아까 입었던 거요. 국물 튀어가지고 퐁퐁으로 좀 씻어서 말려놓고 그리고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출발. 왜 이렇게 더러워? 주차를 소나무 아래다가 해놨는데 그것도 얼마 안 됐거든요? 제가 몇 시에 왔죠? 여섯 시, 세네 시간도 안 됐는데 차가 노래졌어. 아이 들어. 아, 나 이거 세차 가야겠는데? 세차 안 하고 삐대는 이유가 계속 지금 이렇게 꽃가루가 날려가지고. 와, 나 근데 이렇게 노란 차 처음 봤어. 와, 여기다 대면 안 되겠다. 아니네. 내 차만 그러는 게 아니네. 잠깐만, 내 동생 차. 내 동생 차도 누래, 누래. 아, 이게 소나무 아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공기 자체가 미쳤나 봐요, 지금. 아, 비 한번 맞았으면 좋겠다. 커피 사들고 핫도그 사러 갑니다. <laughs> 근데 이거 맛있어 보여.
응?
서진이네 보면서 맨날 핫도그 먹고 싶어가지고 사러 갑니다. 짜란. 설탕 뿌린 거, 안 뿌린 거. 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방금 혓바닥에 나오신 것 같은 맛있는 냄새 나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핫도그는 감자가 최고야. 음, 맛있다.
Good idea.
음. 설탕까지 범벅. 앞에서. 음, 맛있어.
여러분, 저 집에 왔고요. 씻고 오늘은 팩 하나 할까 싶은데요. 왜냐면 요즘에 파우더도 하고 막 하다 보니까 하나씩 뭔가 나는 것 같아. 그리고 최근에 감기 때문에 약 먹었었잖아요. 피부가 좀 좋았어. 근데 이제 약도 잘 안 먹고 하니까 제가 완전 지성이거든요. 수부지긴 하지만 예전에 쓰던 파우더는 되게 뭐랄까 어, 그 가루 타입 파우더를 제가 많이 썼었거든요. 이것도 제품 제공으로 받은 건데 피에 파우더 스웨이드 이거 올리브영에도 있더라고요. 이거 쓰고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자연스럽고 나중에 막 많이 뜨지도 않고 저 안 바르는 날이랑 바르는 날이랑 진짜 달라요. 그래서 뭔가 이거를 쓰면서 깨끗하게 세안을 안 하면 확실히 트러블이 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감안하고도 아, 쓰고 안 쓰고의 차이를 느끼니까 안 쓸 수가 없는? 팩을 팩을 오늘 뭐 할까? 둘 중에 당근을 해보긴 했는데 로맨틱 스킨 이센셜즈 닥터 마스크 시카 이거, 이거 스킨푸드 거 스티커 진짜 얇고 밀착력 좋고 완전 좋거든요. 근데 구하기가 쉽지 않아. 아, 근데 씻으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수영을 시작하기도 전인데 어떤 운동이든 제일 처음 시작할 때 돈 제일 많이 들잖아요. 근데 수영은 사실 욕심 안 내면 그렇게 막 크게 돈이 드는 운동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하나 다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막 사-, 씻으면서 그 생각했어. 와, 껌 냄, 뭔가 버블, 버블껌 같은 냄새. 저번 주 브이로그에 좀 아픈 거 들어갔었잖아요. 거기서 막 제 얼굴 반쪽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도 느끼기에 약간 얼굴만 헬쓱해진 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몸무게는 <laughs> 일도 안 빠졌는지 좀 잘 먹긴 했나 봐. 몸무게는 그대로라는. 이거는 안에 에센스가 거의 없어요. 아예 없는. 있는데 이제 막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어가지고. 웹툰에 수영일기라는 게 있어요. 그거 맨날 보고 아니면은 블로그에 수영일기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접영 이런 거 배우는 건 사실 지금은 관심이 없고 처음에 수린이 시절일 때부터 쓰신 거 막 읽으면서 어, 읽고 막 그런 거 재밌어 하고 있습니다. 배우기도 전인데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켈로이드가 있어서 피부 콤플렉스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 막 남들 앞에서 옷 벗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목욕탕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수영을 다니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가야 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생존 수영조차도 못하니까 이번에 수영을 꼭 배워보자 라는 마음을 갖은 지가 지금 몇 달인데 드디어 등록을 한 것입니다. 제가 맨날 튜브, 암튜브, 어깨 튜브 뭐 맨날 튜브 끼고 둥둥 떠다니는 것만 보여드렸었는데 다음 여행에선 진짜 수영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기대 반 설렘 반 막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제 닥치면 좀 걱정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쇼핑하러 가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이거 양파인데 <laughs> 남자친구 집에 양파가 없는 것 같아서 하나 챙겨서 갑니다. 비가 와서 조금 어두컴컴. 아침부터 배고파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열라면. 열라면이 하나밖에 없는데 남자친구가 같이 먹자 해서 그냥 꼬꼬면 먹으려고요. 맛있죠? 음! 미리 넣었는데 와, 나 물 너무 많이 넣었는데 이번에? 어떡하냐? 두부물이 아닌 것 같은데. 물이 좀 한강이 되었는데 그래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아, 김치가 다 큰 거밖에 없네. 근데 진짜 이거 맛있는 것 같아. 꼬꼬면 또 사자.
Is it spicy?
많이 안 매워. 음. 음. 열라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Eleven o'clock, right?
음. 음.
Where's the normal tissue? Yourself?
음. 아침에 먹었으니까 약 먹을까? 어, 기침 많이 안 하는데.
What's wrong with it?
가든 불고기 요거 냉동실에 아껴놨던 거 해먹을 건데요. 해동이 완료가 되어서 넣고, 제가 또 불고기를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진짜 자주 사 먹어요. 는 별거 없어요. 양파랑 당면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당면 좀 이따 넣어도 되니까 이대로 우선 끓일게요. 고기 되는 동안에 이 샌드위치를 먹을 건데요. 파파드림 가서 또 사왔습니다. 아, 오늘 굉장히 비어가지고 어두컴컴하고 어두침침하고 맛있는 냄새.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어? 어?
Oh, you never ate it?
응.
Really?
응.
그럼 우리 이거 먹을까?
응. 배고파. 여기는 빵이 진짜 맛있어. 이거 얼마지?
팔천. But they, 아니, but they have 육천삼백?
이것도? 이것도 팔천 원? 천 원 안 되나? 응. 저는 원래 메인 음식을 진짜 맛있게 먹는 거 좋아해서 배고파도 참고 먹거든요. 저걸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 근데 지금 너무 배고파요. 저 수영 가방에 달라고 키링 또 당근에 왔어요. 이거 너무너무너무 귀엽잖아요? 수모 쓴 오리인가? 이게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제 거에 가방에 달려고 찜했고, 이거는 제 친구, 저에게 수영장 같이 다니자고 계속 꼬셨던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도 수영을 다니고 있어서 요 귀여운 요 키링 주려고, 친구 주려고 이것도 골랐고, 두 개 사면 얼마고 세 개 사면 또 얼마 할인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홀린 듯 하나를 더 주문을 한 뚱이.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대졸깃탱이야. 내일 어, 제가 산 수영 가방 오거든요. 거기에 달아보려고요. 근데 사실 색상이 얘가 또 잘 어울릴 수도 있어요, 가방에. 그래서 지금 둘 중에 하나 달려고 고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간만에, 진짜 간만에 베이지 인간 해봤는데요. 리뷰 의무는 없는 협찬 제품 제공으로 받았는데 너무 귀여워서 자랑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가방도 제품 제공 받은 건데 요즘 완전 데일리 백으로 잘 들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준비 완료. 출발! 작두콩차예요.
여러분, 드디어 티켓을 끊었습니다. 여러분, 저 집에 와가지고 차 마시고 있는데 아, 남자친구가 하도 하도 같이 나가서 걷자 그래서 진짜 가기 싫었는데 오늘 억지로 갔거든요. 근데 너무 추운 거예요. 진짜 아, 패딩 입고 싶다 이 생각이 들었어. 갑자기 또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그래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나서 따뜻한 티 아까 샤워하기 전에도 한 잔 마셨거든요. 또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절대 아프기 싫어. 짠! 그리고 여러분, 제 수영 가방 주문한 게 도착했어요. 여기에 키링도 달고 얘가 어울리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만든 저의 name tag 은디라고 되어 있고요. 키링은 약간 덤으로 산 느낌이었는데 어, 얘가 당첨될 줄 몰랐어요. 이 핑크색이랑 너무 딱 잘 어울려가지고 이 안에는 이제 이것저것 샤워용품이랑 뭐 이제 스킨로션이랑 수영복이랑 수영용품이랑 이렇게 다 넣어놨거든요. 지금 하면 좀 민망하니까 <laughs> 수영 좀 시작하고 나중에 What's in my 수영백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수영인 분들은. 그래서 아무튼 제가 진짜 수영 가방 뭐 살지 엄청 고민하고 다이소에서도 여러 번 샀거든요. 장비빨인 저는 어쩔 수 없이 이거 비쌌거든요. 근데 포인트, 네이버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포인트 이것저것 해서 샀는데 마음에 듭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짜란! Good morning. 여러분, 저 병원 갔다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초음파를 한 건데 다행히도 어, 초음파 결과가 되게 깨끗하고 난소랑도 깨끗하다고. 원래 한 육 개월에 한 번씩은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거의, 거의 일 년 만에 한 것 같기도 하고 육 개월마다 하면은 이것도 비싸니까 거의 오만 원 돈 되거든요. 이거는 토스트 거 자동급식기 간만에 세척해가지고 말리려고요. 벌써 수술한 지 이 년 돼가더라고요. 제가 여름에 했으니까 올 여름이 되면 이 년이거든요. 약을 최소 삼 년에서 한 오 년 정도는 먹는데요. 호르몬 약을. 근데 벌써 이 년이 됐다고 하니까 제가 이제는 이 약에 엄청 적응이 돼가지고 부작용 같은 거는 거의 못 느끼고요. 어, 이제 좋은 거밖에 안 남은 거예요. 생리 안 하는 거. 그래서 약을 계속 먹고 싶기는 한데 이제 약도 휴약기라는 게 필요하니까 있는 거잖아요. 그래도 아직은 <laughs> 일 년, 일 년 이상은 더 먹을 거라는 거. 일, 이 년? 일, 이 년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막 임신 계획이 있다거나 이러면은 이제 지금 끊겠지만 그런 계획이 전혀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약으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자연적으로 말리라고 냅두면 좋은데 나중에 밥 시간이 또 다가오니까 그 안에는 꽂아 넣어야 되거든요. 말라가지고 그냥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 원래 여기 그릇도 이 색깔이에요. 하얀 색깔 그릇이 있는데 저는 딱 요, 요 <laughs> 매치가 귀엽고 이 그릇이 좀 깊이감이 있어가지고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했지? 아니 이거를 이게 왜 밥이 부었, 밥을 부었는데 호도독 나왔어요, 밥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요, 됐어요. 딱 맞췄습니다. 하나 드세요. 부으면은 그치, 이렇게 안 나와야 되지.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지금 쇼핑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제 건 아니고 곧 어버이날이잖아요. 아빠가 옷을 갖고 싶다 하셔가지고 옷 위주로 계속 고르고 있어요. 이제 놀러 가실 때 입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내 옷이 아니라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나 또 남자 옷이고 또 아빠가 원하는 게 확실하다 보니 이거 찾았다가 안 되면 저거 찾았다가 어, 다행히 어, 올해 엄마 선물은 좀 쉽게 끝났거든요. 따라란. 다이슨 신제품으로, 아니 다이슨 가격이 진짜 많이 올랐더라고요. 신상으로다가 그것도 되게 좀 좋은 조건에 잘 샀어요. 이게 공홈에서 이벤트 하는 거 퍼센트 할인받아서 사고 뭐 뭐였더라? 거치대도 주고 빗도 주고 요런 조건으로 샀거든요. 엄마는 이제 생신이랑 어버이날이 거의 겹쳐요, 항상. 그래서 생신 선물 겸 어버이날 선물로 다이슨을 샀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버이날 선물을 고른다는 건 곧 오월이 온다는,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오월이겠다, 그쵸? 시간 진짜 빠르다. 그럼 저는 쇼핑하러 갈게요. 쿠팡 주문한 게 왔는데 종종 제가 시켜먹는 삼이형 갈비탕이랑 이거 동원에서 새우만두, 두부, 청국장 이렇게 샀습니다. 공공 청국장 처음 써보는데 한번 끓여보려고요. 양파, 묵은지. 청국장이 좀 집에 냄새가 오래 가기는 해도 너무 맛있어요. 오늘도 끓이다가 넘쳐서 설거지거리 두 개 만드는 <laughs> 나름 멍청이. 근데 씻고 씻는 동안 제가 엄청 약한 불로 끓여놓고 들어갔는데 와, 청국장 <laughs> 냄새가 진짜 화장실까지 들어와. 대박. 여러분, 이거 서비스로 받은 지비츠. 제가 보라색 좋아한다고 하니까 보라색으로 챙겨주시고 이거 사러 간 거거든요? 키링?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삼천 원. 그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로 보고 훨씬 어, 예뻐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지비츠 몇 개도 샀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천 얼마? 딱. 당근 성공! 오늘 종일 집중해서 편집하느라고 <laughs> 시간이 아주 후딱 지나갔는데 토스트 밥 시간이 돼가지고 저녁 밥 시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밥 먹자 하면은 아주 와가지고 <laughs> 토스트 밥 먹자. 토스트 밥 먹자. 오야 가자. 오야 오야 알았어, 빨리 줄게. 빵 남은 거 구웠고요. 이거 버터에 발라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오랜만에 커피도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편집은 다 했는데 아무래도 브금이 제가 저번에 <laughs> 컴퓨터 용량이 부족해서 다 삭제를 해버렸거든요. 브금이 부족해서 좀 다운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씻기 전에 이 수모를 어, 갖고 왔는데 수모를 쓰기 전에 안에를 한번 비누로 씻어줘야 된대요. 안 그러면은 이게 썼을 때 되게 잘 미끄러진대요. 그래서 수모 씻으러 왔습니다. 당장 내일은 아니고 모레부터 수영 다니거든요. 그래서 수모도 씻어놓으려고요. 이거 수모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더워라. 놀다 왔습니다. 머리 자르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미용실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미용실 예약이 꽉 찬 거예요. 그래가지고 못했는데 친구들이 막 자르지 말라 해가지고 또 고민되네. 귀가 얇은 편. 간만에 또 친구들 만나가지고 밥 먹고 놀고 왔는데 오늘 이거 바꿨어요. 너무 귀엽죠? 배경으로 바꿨습니다. 쫄깃탱. 아니 일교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더웠다가 추웠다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감기 기운 있고 기침을 하니까 또 막 아이스 콜라 마시고 하니까 기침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페 가서는 차를 마셨는데 그리고 또 덥고 카페에서 나와서는 야 진짜 춥다, 맥주 갖고 오길 잘했다 이러면서 나왔는데 어, 집에 오니까는 또 땀나고 더운 상태. 얼른 씻고 일요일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광고 아니고 제품 제공 받은 건데요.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기분 전환 알파 플러스라는 식이섬유? 식이섬유 같은 건데 붓기에도 좋고 묵은 뭐 변비에도 좋다고 그러셔, 그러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협찬 받을 때가 한참 감기약 먹을 때 변비가 심하다 없어요. 약을 먹으면 또 변비가 올 수 있거든요. 제가 포를 잘 못 먹거든요. 알갱이 있잖아요. 쬐깐한 알갱이가 여러, 여러 개 들어있는 포인데 아 이거 잘 먹을 수 있을까 해가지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하루 딱 먹었는데 다음날 제가 화장실을 <laughs> 진짜 뭐, 뭔가 묵은 게 다 나간 기분? 너무 효과를 잘 봐가지고 친구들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친구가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는 거예요. 변비도 고민이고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잠깐 그럼 우리 집 들려라. 내가 테스트 해보게 한두 포 주겠다 해가지고 친구한테도 <laughs> 좀 나눠주고, 저 같은 장이 좀 약간 예민한 사람들은 제가 그래서 더 효과를 빨리 봤을 수도 있거든요. 어, 매일 막 저기 원래는 막 하루에 두 포도 먹어도 된다는데 저는 두 포 먹으면은 <laughs> 장이 진짜 난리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하루에 한 포도 저는 충분하고 힘들 때 한 포씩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옷 갈아입고 씻고 오겠습니다.
어제는 두 명이었는데 오늘은 한 세네 분?